화살대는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를 사용하는데 약간 어긋나게 삼각 접기를 하고 옆으로 뒤집어서 아랫부분을 약 일 센티미터 정도 올려 접어요. 그리고 끝까지 말아 접는데 둘둘 말지 말고 올려 접고 손으로 밀어주는 과정을 반복해야 해요. 다 접었으면 끝부분을 약간 풀어서 풀로 붙여주세요. 두 겹이라 두 번 붙여줘야 해요. 화살촉은 칠 점 오 센티미터 종이로 하트를 접는데 먼저 색이 보이게 삼각접기, 펴서 돌리고 다시 한번 삼각접기해요. 펴서 아래쪽만 방석 접기하고 반대쪽은 종이를 돌려서 아랫부분을 맨 위 천정까지 올려 접어요. 그리고 아까 방석 접기 했던 부분을 빼서 위쪽으로 덮어줘요. 세로 중심선에 맞춰 양 옆을 접어 올렸다가 펴서 풀로 붙여주세요.
뒤집어서 앞뒷면의 색깔이 만나는 점에서 내리그은 세로선대로 옆쪽 뾰족한 부분을 접어주고 위쪽 뾰족한 부분은 하얀 세모 부분에 삼분의 일만큼 내려 접어주세요. 접은 것을 펴서 풀로 붙이면 하트 화살촉이 돼요. 나머지 한 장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화살깃도 칠 점 오 센티미터 색종이로 접는데 색이 보이게 삼각 접기를 먼저 하고 펴서 돌려 한 번 더 삼각 접기해요. 다시 펴서 위와 아래만 방석 접기하고 위아래로 뒤집어서 중심 가로선에 맞춰 문접기해요. 이때 방석 접기한 부분이 같이 접히지 않고 펴지게 접어요. 뒤집어서 세로로 반을 접어요. 이 점과 이 점을 잇는 선대로 올려 접고 아래쪽도 이 점과 이 점을 잇는 선대로 내려 접어요.
뒤집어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가운데 부분을 바깥쪽으로 접어요. 그 다음 왼손으로 종이를 꼭 잡고 오른손으로 위쪽 뾰족한 부분을 살짝 잡아당겨요. 아래쪽도 똑같이 잡아당겨 접힌 부분을 펴주세요. 폴더로 밀어주면 더 잘 펴지겠죠? 화살깃이 다 됐어요. 이제 연결해 볼게요. 화살깃을 펴서 풀칠을 하고 화살대를 깃의 왼쪽 면 중심에 붙인 후 오른쪽 반을 덮어 붙여요. 하트 화살 쪽은 방향을 맞게 붙여야 하는데 이렇게 붙이면 안 돼요. 요렇게 붙여야 해요. 하트 뒷면에 풀칠을 하고 막대 끝과 하트 끝이 만나도록 가운데에 붙여요. 그리고 나머지 하트를 마주 덮어 붙여요. 하트 화살이 완성됐어요. 만든 화살로 투호놀이를 해보세요.